코 안쪽의 연골, 그 비중격 연골을 채취해서 연골 이식을 통해서 코끝도 높여주고요. 코끝의 길이를 연장하는 데도 사용한다는데 도대체 그 비중격 연골이 무엇이고 어떻게 채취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안쪽의 공간, 비강을 중간에서 격리해주는 연골이에요. 비중격은 코 안쪽의 비강에서는 격벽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외부에서는 콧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콧대의 윗부분에서는 코뼈가, 아래쪽 부분에서는 비중격 연골이 콧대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코뼈는 그야말로 콧대처럼 움직이지 않고요. 이 아래쪽 콧대는 높은 담장 같은 구조의 위쪽 모서리가 콧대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 콧대가 휘어진 이유가 비중격 연골이 휘어진 것이 1차적인 원인이고요. 이를 비중격 만곡증 이렇게 얘기를 하죠. 비중격 연골은 그냥 연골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양쪽이 점막이라는 껍질로 덮여 있어요. 이런 슬라이스 치즈처럼 점막이 양쪽에 덮여 있어요. 제일 먼저 할 일은 이 껍질을 양쪽에서 분리해 주는 거예요. 이걸 박리라고 하죠. 이렇게 박리를 하고 필요한 만큼의 연골을 채취하고요. 다시 덮어주는 거예요. 코 안쪽에서 연골 안쪽 부분이 없더라도, 재생되는 것이 아니더라도 양쪽에서 격벽의 역할을 계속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점막을 깨끗하게 박리하고 깨끗하게 다시 복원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 간혹 가다가 콧대가 함몰되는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요, 이 함몰을 막기 위해서는 비중격 연골의 가장 깊은 곳을 채취해야 하는데 힘을 받는 쪽에 비중격 연골을 채취할 경우에는 콧대가 함몰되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매우 주의해야 하는 거죠. 비중격 연골은요, 귀연골에 비해서 편평하고요. 또 잘 휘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코끝에 기둥을 세우거나 아니면 비중격 연골을 이 안쪽에서 채취를 해서 이 부분에 연장을 해서 코끝을 길게 만들어주는 비중격 연장술로도 사용됩니다. 비중격 연골 채취는 귀연골 채취보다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깊은 쪽에 위치해 있어서 잘 안 보이기도 하고요. 비중격 연골의 제일 깊은 곳을 채취하지 않으면 콧대가 버티지 못하고 함몰되는 현상이 생기기도 하니까 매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귀연골보다 비교적 좀 딱딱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요. 기둥이나 코끝 연장 이런 데는 적합하지만 코끝 위에 지붕을 총총히 쌓아주는 onlay 형식, 그러니까 층층이 쌓아주는 형식의 이식에는 상대적으로 귀연골이 더 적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코의 특징에 따라서요, 이 경우에 비중격 연골이 더 적합한지 귀연골이 더 적합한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는 귀연골, 비중격 연골 모두가 필요한 경우도 있죠. 이렇게 귀연골과 비중격 연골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경우, 더 이상 사용하기가 어려운 경우에 그 경우에 한해서 특히 자가늑연골을 사용하는 것이죠. 이렇게 어떤 연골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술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적합한 연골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성공적인 수술을 위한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겠습니다.